늦은 밤, 나는 혼자 버스를 기다리고 있었다. 주변은 고요했고 가로등 하나가 깜빡이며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웠다. 차가운 바람이 나뭇가지를 흔들며 삐걱거렸고 내 발걸음 소리조차 이상하게 크게 울렸다. 나는 손을 주머니 속으로 깊숙이 넣고 몸을 움츠렸다. 주변이 고요한 만큼 소리 하나하나가 크게 느껴졌다. 멀리서 아주 희미하게 낮은 속삭임이 들려왔다. 어서 와, 아직 늦지 않았어. 처음에는 바람 소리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소리는 점점 가까워졌다. 심장이 빠르게 뛰었다. 나는 주변을 살폈지만 아무도 보이지 않았다. 발걸음을 옮기면 그림자도 함께 움직이는 것처럼 느껴졌다. 손에 쥔 핸드폰을 켰다. 화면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그러나 귓가에는 속삭임이 계속 울렸다. 왜 나만 있지? 나는 발걸음을 멈추고 주위를 살폈다. 고개를 돌릴 때마다 그림자가 조금씩 변했다. 바람이 불 때마다 나뭇가지가 골목벽을 두드리며 마치 누군가 숨쉬는 소리처럼 들렸다. 멀리서 골목 끝에 낡은 벤치가 보였다. 그 위에 희미한 그림자가 서 있었다. 가까이 다가가면 사라지고 멀리서 보면 또렷하게 나타났다. 이제 시작이야. 나는 심장이 터질 듯 뛰어 본능적으로 뒷걸음질 쳤다. 그러나 그림자는 따라왔다. 버스가 드디어 도착했다. 문이 열렸다. 나는 몸을 움츠리고 올라탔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버스 안에는 나만 타고 있었다. 운전석도 비어 있었고 엔진 소리조차 들리지 않았다. 어서 오세요. 버스는 움직이기 시작했고 나는 좌석에 몸을 묻듯 앉았다. 그러나 승객석에서는 낮은 속삭임이 귓가를 스쳤다. 왜 혼자야, 함께 갈래? 버스가 달리는 동안 창밖 풍경은 점점 이상하게 변했다. 골목, 낡은 건물, 깨진 창문, 희미하게 보이는 그림자. 나는 숨을 고르며 주변을 살폈지만 아무도 없었다. 속삭임은 점점 또렷해졌다. 보였지? 항상 지켜보고 있었어. 나는 가슴을 조이며 좌석에 몸을 숙였다. 달빛이 창문을 통해 들어오며 그림자를 길게 드리웠다. 발자국 소리, 낮은 웃음, 먼 곳에서 울리는 차인벨 같은 소리. 모든 소리가 겹쳐서 내 심장을 조였다. 버스는 멈췄다. 하차한 곳은 내가 알던 동네가 아니었다. 가로등 하나 없는 골목, 낡은 건물, 무거운 공기가 폐를 조였다. 드디어 도착했네. 나는 떨리는 손으로 골목을 걸었다. 발자국 소리가 내 뒤에서 따라오는 듯 했지만 돌아봐도 아무도 없었다. 그림자만 흔들렸다. 끝까지 같이 가야 해. 걷다 보니 멀리서 낮은 웃음소리가 들렸다. 이제 시작이야. 심장이 터질 듯 뛰고 손은 땀으로 미끄러졌다. 달빛 아래 그림자가 점점 가까워졌다. 나는 두리번거리며 주변을 살폈다.
벽 틈에서 작은 손 그림자가 스르륵 움직였다. 너는 이제 혼자가 아니야. 나는 뒤돌아 뛰기 시작했지만 그림자는 내 앞길을 막았다. 골목 끝에서 낡은 버스가 나타났다. 문은 열려있고 내부는 어두웠다. 다 함께 가야 해. 나는 발걸음을 멈추고 숨을 고르며 골목을 바라보았다. 공포가 몸을 장악했다. 버스 안으로 들어서자 문이 닫혔다. 주변은 완전히 정적이 되었지만 속삭임은 내 귀에서 끊이지 않았다. 다음엔 누구? 창밖에는 낯선 골목과 그림자가 어지럽게 스쳐갔다. 버스가 다시 움직였다. 달빛이 창문을 통해 희미하게 들어왔다. 발자국 소리, 속삭임, 그림자 모든 게 겹쳐 심장을 조였다. 혼자가 아니야. 시간이 어떻게 흘렀는지 모르겠지만 버스 안에서 나는 계속 걷고 앉고 주변을 살폈다. 속삭임은 점점 또렷해졌고 그림자는 내 주변을 감쌌다. 다음은 너야. 버스가 멈췄다. 나는 문을 열고 뛰어내렸다. 골목 끝, 낡은 건물 사이 달빛 아래 그림자가 서 있었다. 또 내일 만나. 나는 달렸지만 속삭임과 발자국 소리는 따라왔다. 골목 끝에서 그림자 속 작은 손이 흔들렸다. 혼자가 아니야. 밤새도록 나는 그 골목을 벗어나지 못했다. 속삭임은 귀에서 떠나지 않았고 그림자는 언제나 내 뒤를 따랐다. 달빛 아래 그림자 속 작은 발자국이 내 앞에 멈춰서 있었다. 오늘 밤 끝내줄게.